안녕하세요. 대학 다나와입니다. 오늘은 수도권 캠퍼스를 보유한 지방대와 수도권 내 인지도 있는 전문대를 비교 분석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중부대학교 고양캠퍼스 전기전자공학, 청운대학교 인천캠퍼스 전자공학과, 인하공전 전자공학, 명지전문대 전자공학 네 개 학교를 중심으로 비교해보겠습니다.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해 유사한 전자공학 계열 전공으로 비교했습니다. 각 대학의 특징과 순위를 알아보면서 어떤 선택이 본인에게 맞는지 판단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일. 인지도 순위. 일 위 인하공업전문대학 전자공학과. 전문대 중에서도 최상위권 인지도를 자랑하며 전공 분야에서 탁월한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위 명지전문대 전자공학과. 수도권 명문사립대로 높은 인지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위 중부대학교 고양캠퍼스 전기전자공학과. 수도권 캠퍼스라는 입지적 장점을 통해 점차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. 사 위 청운대학교 인천캠퍼스 전자공학과. 입지는 좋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인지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. 취업률 순위 이천이십사 기준 대학 알림이 데이터 참조. 일 위 인하공업전문대학 전자공학과 팔십오 점 사 퍼센트. 실무 중심 교육의 강점이 높은 취업률로 이어졌습니다. 이 위 청운대학교 인천캠퍼스 전자공학과 팔십일 점 이 퍼센트. 지역기업과의 연계로 우수한 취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위 명지전문대 전자공학과 칠십팔 점 육 퍼센트. 안정적인 취업 연계를 통해 꾸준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사 위 중부대학교 고양캠퍼스 전기전자공학과 칠십오 점 삼 퍼센트. 수도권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취업률 상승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삼. 종합순위. 일 위 인하공업전문대학 전자공학과. 취업률, 인지도, 실무교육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 위 명지전문대 전자공학과. 인지도와 입시 난이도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안정적인 선택지로 꼽힙니다. 삼 위 중부대학교 고양캠퍼스 전기전자공학과. 수도권 캠퍼스의 네트워크와 성장 가능성이 돋보이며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사 위 청운대학교 인천캠퍼스 전자공학과. 지역 기반의 강점이 있지만 전반적인 인지도와 경쟁력에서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았습니다. 사. 전문대 선택에 대한 편견과 현실. 전문대를 졸업하면 주위 시선이 부정적일 거라는 걱정, 누구나 해본 적 있으실 겁니다. 특히 하위권이라도 사 년제를 나와야 한다는 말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. 사실 전문대와 사 년제는 본질적으로 교육의 방향성이 다릅니다. 전문대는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 빠른 취업과 실질적인 커리어 형성에 유리합니다. 반면 사 년제는 학문적 기반과 네트워크를 쌓아 장기적인 커리어를 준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따라서 어떤 대학을 선택하든 본인의 진로 목표와 적성, 그리고 환경을 면밀히 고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본 영상은 챗지피티 포를 활용한 분석 데이터이며 매우 객관성을 가지고 있으나 입시 정보에 대한 모든 판단은 본인과 학부모님이 직접 하셔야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 틀리거나 다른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꼭 정보를 남겨주시면 채널 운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대학 비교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롭고 알찬 대학 정보를 준비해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